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25일 밤 10시 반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제 kospi 200도 며칠 전부터 같이 얘기를 하고 있죠. 어제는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이 상태에서 이 하단만 뚫지 않는다면 저 위를 한번 찍는 쪽으로 보고 있다. 하단만 뚫지 않는다. 이쪽으로만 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예, 마찬가지로 코스피도 여기죠. 예, 코스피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아직은 요 위쪽 전고점을 뚫는 그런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었고, 예, 대신에 예측이 틀리더라도 이쪽을 뚫게 되면 이제 하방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흘러버렸죠. 예, 하단이 뚫렸나요? 하단이, 예, 뚫렸죠. 여기 한 몇 시죠? 1시, 예, 1시에 뚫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위까지 한번 올라오는 걸 기대를 했지만 지금 시장은 오늘까지 나온 모습은 이제 다시 내려가려고 하는 그런 게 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졌다. 뭐 그래도 하단에서 지금 깐당깐당 놀고 있으니까, 예, 또 모르지요. 미친 척하고 갔다가 올라갈지. 뭐 물론 저는 이 정도면은 이제 끝이라고 봅니다. kospi 200도 마찬가지로 여기 정도가 거의 여기서 시작한 상승의 마무리는 높아봐야 여기 정도 보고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시 하방으로 돌아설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시기가 이제 좀 더 빨라질 수도 있겠죠. 빨라질 수도 있겠죠. 이건 아직 오늘 거까지는, 예, 그 시기가 좀 더 빨라질 수도 있겠다. 다행스러운 거는 코스피는 1시쯤에 이 라인을 깼지만 kospi 200은 아직 못 깼죠. 예, 종가 돌파가 기본이기 때문에 종가로 돌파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좀 아리까리하지요. <laughs> 다시 올라갈지, 예, 아니면 이제부터 코스피는 그래도 이탈을 했으니까 이렇게 내려갈지. 예. 그래서 조금 아리까리합니다. 예. 뭐 어쨌든 오늘은 이제 그렇게 좀 아리송한 상황이 돼 있다. 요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그래서 어느 쪽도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기대하는 거는 좀 올라갔다가 여기쯤은 한번 찍고 내려와서 조금 덜 떨어지는 거죠. 조금만 떨어졌다가 여기서부터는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 시장 전체적으로는 크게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모쪼록 전고점 정도는 조금 뚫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무너진다면 뭐 아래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럴 때 최종적으로는 한 2500선까지를 지금 현재까지만 생긴 걸로 봤을 때는 여기 정도까지 다시 후퇴하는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정도로 하고요. 예. 이 정도로 하고 오늘은 kospi 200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건 파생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요 며칠 동안 kospi 200 얘기를 한 게 조금은 중요한 얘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kospi 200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측을 이렇게 했죠. 예, 어제 이렇게 했습니다. 이 라인을 뚫지 않는 한은 그냥 추세를 이어가서 저기를 한번 찍을 가능성이 높다 했는데, 오늘 어떤 일이 생겼냐면요. 337.50을 조금 넘어서 시작을 했습니다. 시장이. 시가가 337.72이기 때문에 뭐 337.50이나 7이나 여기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요새는 어떻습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2.5포인트 2.5포인트 조금 내려와서 여기서 뭐 왔다 갔다 했지만 여기서 떨어질 때도 다시 2.5, 2.5 이렇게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도 완전히 뭐 수치가 맞은 건 아니지만 올라갈 때 2.5, 여기서도 올라갈 때 2.5, 내려올 때도 2.5, 올라갈 때 2.5, 내려올 때도 2.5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아침에 시가가, 아이고, 예, 큰 의미는 없으니까, 예, 일단 다시 거놓을까요?
다시 거놓겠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 시가가 7.5에서 시작을 했죠. 337.50에서. 그렇다면 이렇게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2.5, 여기서 2.5. 여기가 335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내가 이쪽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있다면 이쪽을 조금 많이 가고 이쪽을 그래도 반대쪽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반대쪽으로도 헤지를 해야겠죠. 비율은 뭐 2대1 정도로 본다고 했습니다만은 뭐 그렇게 봐도 상관은 없겠고요. 뭐 1대1로 해도 괜찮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건 찾아보시면 네, 괜찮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 어쨌든 뭐 아니면 뭐 1.2대 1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그렇게 해서 2.5포인트를 움직였을 때 나한테 수익을 줄 수 있는 거, 헤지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찾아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여기서는 그렇게 해서 양쪽 방향으로, 예, 양쪽 방향으로 했어야 됩니다. 옵션 만기일이 가까워질 때는 좀 빠르게들 움직이고 많이 진폭이 좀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만기에 가까울 때는 1대1로 해도 이쪽으로 가도 이쪽으로 가도 수익이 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만기는 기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요. 예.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자리에서는 양쪽으로 생각을 하고 포션을 좀 나눠 가지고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이렇게 2.5포인트 단위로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죠. 예. 이쪽으로 가기를 원했지만은 시장은 그렇게 안 가고 이쪽으로 아래쪽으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335를 335.0을 한번 찍었었죠. 찍고 나서 그 다음에 반등 좀 하고 종가에는 335.35로 끝났습니다만 중간에 이렇게 여기까지 목표점까지 도달을 한 거죠. 그럼 내일은 어떻겠습니까?
내일도 마찬가지죠. 내일도 뭐 요 근처에서 시작을 한다면 이쪽과 이쪽을 동시에 보는 거죠. 지금 뭐 올라갈 확률도 있고 내려갈 확률도 있고 동시에 공존하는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어디로 갈지는 모르더라도 적어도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거의 2.5포인트 단위로 움직이더라. 얘는 2.5포인트를 못 채웠지만 조금씩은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이 부근 또는 이 부근에서는 어느 쪽으로든 선택을 할 수가 있다. 양쪽으로 보고 헤지를 포함한 어떤 결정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2.5포인트 단위가 어떤 결정의 기준점이 되는 경우가 요새는 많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데서 보시면 327.50이었죠. 2.5포인트 단위인데 나는 이렇게 돼서 내려갈 걸로 생각을 했는데 바로 올라가 버렸죠. 이럴 때는 좀 황당하지요. 예, 한 30분 동안은 적어도. <laughs> 하지만 그 다음에는 다시 이 길로 돌아옵니다. 돌아오는데 여기도 2.5포인트에서 거의 한번 끝났고요. 여기서도 그 다음에서도 내려갈 때 그 다음 2.5포인트까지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나중에 결과가 그렇게 된 거지만 요 시간대에서는 아마 굉장히 마음이 좀 복잡할 겁니다. 내가 선택을 잘못했다거나 뭐 이런 생각이 막 들 테니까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헤지가 필요한 겁니다. 나는 1, 2 봤는데 1이 가고 있네 라고 생각이 되시면, 아, 다행이다. 그래도 나는 위쪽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기도 이쪽으로도 얼마를 넣어놨으니까 얘가 여기까지 가게 된다면 적어도 뭐 수익이 많지는 않더라도 수익이 안 날 수는 있더라도 거의 원금 정도는 챙길 수가 있다. 근데 다행히도 이쪽으로 갔기 때문에 수익이 나는 거죠. 이렇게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정을 하는 어떤 기준선이라고 해야 될까요? 기준 포인트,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데서 예. 여기는 내려갔다가 좋았다가 말았지만 <laughs> 다시 올라오는 바람에 좋았다가 말았지만 예, 어찌되었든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렇습니다. 이런 날 여기서 이쪽과 이쪽을 보고서 뭔가를 하셨다면은 양쪽을 다 생각을 해서 전략을 짜셨다면은 이쪽으로 왔을 때는 이제 수익이 발생을 할 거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이제 또 다시 이렇게 봐야겠죠. 예, 이렇게. 그리고 어느 쪽이건 목표점에 도달을 했으면 여기서부터는 또 이렇게 봐야겠죠. 이렇게. 또 여기서는 이렇게 봐야겠죠. 이렇게. 여기서는 다시 이렇게. 여기서는 다시 이렇게. 그렇죠. 여기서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런 말씀을 좀 드리기 위해서 kospi 200쪽 얘기를 조금 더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차트의 패턴이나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그런 것도 좋지만, 일단 기준점을 설정을 하고, 예, 기준점을 설정을 하고 그 포인트에 왔을 때, 예, 그 포인트에 왔을 때 어떻게 전략을 짤 것인가, 예, 헤지를 어느 정도 비율로 할 것인가만 정해 놓으셨다면 이런 상황이 벌어질 때 전혀 당황을 할 필요가 없겠죠. 여기서 이쪽으로 가기를 원했는데 바로 이리 빠져버리면 한쪽만 바라보고 갔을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굉장히 당황을 하게 되죠. 근데 이쪽도 대비를 해놨다면, 아, 내가 틀렸지만 이렇게 가더라도 여기까지 오더라도 나는 손실은 거의 없다. 뭐 벌지는 못했더라도.
그렇죠. 예. 만일에 우리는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를 한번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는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아침에 여기에 거의 가까이 왔을 때 어떤 결정을 했겠죠. 나는 이쪽, 이쪽, 이쪽 다 해놓을 건데 이쪽 목표, 이쪽에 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봤기 때문에 여기를 2를 투입을 하고 이쪽을 2를 투입을 했다면 여기는 4가 될 수도 있고 여기는 뭐 0.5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3을 투자해서 4.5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단 얘기입니다. 아주 그 개념적인 계산이고 실제로는 꼭 이렇게 되는 법은 없고요. 예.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니면 뭐 제가 약간 위험해서 말씀을 안 드리는데 위클리 옵션 같은 것들은 그렇게 해도 1대1로 해도 1대1로 들어가더라도 수익이 나죠. 확실히 나죠. 예. 이렇게. 대신에 <laughs> 조심하셔야 될 건 위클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날은 죽음이다. 예. 이렇게 이 구간까지 안 내려오는 날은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웬만하면 말씀을 안 드리려고 하는 거죠. 이런 날 위험한 날입니다. 예. 어느 쪽을 가든 간에 엄청난 손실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 이렇게 가다 마는 날, 가다 마는 날, 이런 날들은 수익을 내기가 힘들다. 물론 외가일 때 그렇습니다. 내가는 뭐 조금이라도 뭐가 있죠. 예. 근데 워낙 극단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예, 굳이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말씀 좀 드리려고, 네, 기준선에 도달을 했으면, 예, 양쪽을 다 염두에 두고 작전을 짜서 임하시라. 예.
뭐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쭉 올라올 때는 중간에 파는 게 아주 후회가 될 수도 있겠죠. 후회가 될 수도 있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수익을 내서 쌓아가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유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뭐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봐야 되는 것이고, 예, 그렇지 않고 간단하고 단순하게 하는 것 방법 중에 하나는 기준선에 오면 양쪽으로 투입을 하는 것도 괜찮다. 옵션 같은 경우는 만기에 가까울수록 1대1 비율로 하더라도 수익을 주더라. 위클리 옵션 같은 경우는 수익을 많이 주더라. <laughs> 그러나 중간에 멈춘 날들은 아주 위험하더라. 만기가 짧은 것들의 단점이죠. 그런 것들이 위험할 때는 엄청 위험합니다. 수익을 주는 날은 좀 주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유념하시고요. 그래서 굳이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기에는 프리미엄이 높다가 점점 깎였다가 만기주에 가까우면 이제 변동성이 심해지죠. 그럴 때는 이런 방법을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대신에 자리를 지키셔야 됩니다. 예. <laughs> 예, 자리를 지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다 왔다가 한 30분 있다 봤더니 도로 올라갔더라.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요것만 특별한 건 아니고요. 며칠 전부터 해오던 얘기에 오늘은 이제 헤지를 하는 거에 대한 얘기, 그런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뭐 차트 패턴이니 뭐 시장 상황이니 뭐 이런 거 다 신경 안 쓰고 하는 방법 중에 이런 방법도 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대충 요약하자면 그렇습니다. 내려올 것 같기도 한데 한 번쯤 여기 때려줬으면 좋겠다. 예. 그런 심정이고요. 예. 아니면 내려오면 내려가는 거죠. 걸리는 데는 뭐 이런데, 이쪽도 뭐 이런데, 그 다음에 여기죠. 예, 이런데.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은 뭐 이 정도만 하면 되겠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